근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기미 치료에 있어서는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게 기미가 아니었을 거예요. 음, 기미였을 가능성이 거의 없는.
햇빛이 뜨거운 시기는 좀 지난 것 같은데 여름이랑 가을 햇빛에 올라온 기미랑 주근깨는 지금 시즌에 지우는 게 맞겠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딱지 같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햇빛을 보지 않고 그리고 야외 활동이 좀 상대적으로 적은 가을이나 겨울에 치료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음, 그러면 오늘은 기미랑 주근깨, 잡티 관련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저는 피부가 얇아서인지 기미랑 주근깨가 진짜 많이 생기는 편인데 이게 이런 피부 타입에 따라서 잘 생기는 사람, 잘 안 생기는 사람이 나뉘는 걸까요?
음, 음, 음. 그거는 좀 약간 색소 질환을 좀 다양하게 좀 나눠서 봐야 되는데, 기미 같은 경우에는 주로 여자에 잘 생겨요. 남자에서 기미 생기는 경우 거의 없고, 그리고 기미는 사실 동양인에 많은 게 맞고, 특히 여자 중에서도 보통 이제 기미가 생기는 경우는 임신하고 출산하고 이러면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주근깨랑 잡티는 조금 다른데, 이건 햇빛 보는 거랑 좀 관련 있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햇빛을 많이 보더라도 안 생기는 사람이 있고 잘 생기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말씀하신 것처럼 피부 타입도 있고, 뭐 사실 그건 이제 유전자라고 보는 게 맞죠. 음.
그럼 기미 같은 건 어떤 시술로 보통 치료를 많이 하시나요?
음. 기미는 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사실 대부분 아실 것 같은데, 대부분 레이저 토닝이라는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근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기미 치료에 있어서는 먹는 약이 되게 중요해요. 그 도란사민, tranexamic acid라는 약이 있는데, 이게 기미를 치료하는 효과도 있고 기미의 재발을 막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치료예요. 그래서 저는 기미 환자가 왔다 그러면 거의 기본적으로 그 도란사민이라는 약을 복용하게 한 다음에 다른 치료를 해요.
이건 다른 또 궁금한 건데 기미랑 주근깨랑 점, 뭐 여드름 흉터 이런 거를 다 똑같은 시술로 혹시 치료하는 걸까요?
음, 다 달라요.
아,
근데 이게 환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기미인지 주근깨인지 잡티인지 아니면 흉터에 의한 건지 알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피부과 의사들이 봤을 때도 사실 조직 검사를 하지 않으면 임상적으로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마다 조금 진단이 다르고 치료법도 좀 다를 수가 있고, 그리고 예를 들면 같은 기계를 사용하더라도 색소 병변에 따라서 에너지를 다용해서 다르게 사용할 수도 있고, 치료한 횟수나 뭐 다른 그런 것들이 되게 세세하게 다르기 때문에 어 일단 확실한 거는 환자 본인이 내가 가진 색소가 뭐야, 기미다, 주근깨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자가로 치료하시지 않으셔야 돼요.
그러면 아까 말씀 주신 처방받는 뭐 약 같은 거 섭취하는 거 외로도 혹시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예방 방법이나 홈케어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음, 음. 어, 기미 같은 경우는 어, 다른 색소랑 특히 다르게 피부 건강하고 관련돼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홈 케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니까 뭐 선크림 잘 바른 건 너무 당연한 거고요. 그거는 제가 굳이 말씀을 더 자세히 안 드리겠고, 예를 들면은 집에서 요즘에는 그런 이제 비타민 뭐 C, E 같이 들어가 있는 뭐 세럼들 있잖아요. 그다음에 미백 뭐 전, 미백에 특화된 화장품들, 이런 것들은 특히 기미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신에 그런 것들이 반대로 주근깨나 잡티 이런 거에는 효과가 사실 별로 없어요.
찾아보니까 기미 패치라는 것도 있는 것 같던데 그런 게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요?
음, 네네. 저도 그 이거 피디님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도 그걸 찾아봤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패치의 가장 큰 목적은 예를 들면 야외 운동을 할 때 자외선 차단하는 게 목적이 제일 첫 번째가 있는 거고요. 대신에 기미 패치란 이름을 붙인 이유는 그 패치 안에 이제 미백 성분이 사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당연히 그냥 일반 자외선 패치보다는 아무래도 좀 미백 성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도움이 되겠죠. 아무래도.
제가 개인적인 궁금한 점인데 이십 대인데도 흑자 제거하러 갔을 때 주근깨가 아니라 기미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음. 네. 네네. 일단 말씀해 주세요. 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일단 레이저 제거를 일 차로 한번 했는데 한 번만에 제거되지 않는 게 일단 있었고, 말씀 주신 뭐 선크림 잘 바르기, 보습 잘 하기 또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이게 큰 효과는 없는 것 같아서 그 말씀 주신 약을 먹는 게 더 확실한 예방 방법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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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네, 이제 말씀하신 거에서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게 기미가 아니었을 거예요. 음, 기미였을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게 한 번, 기미 한 번으로 치료해야 된다고 하는 경우가 없고, 기미라면은 딱지 생기게 하는 레이저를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럼 무조건 거의 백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다시 진해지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는 기미가 아닐 가능성이 높고, 제가 지금 화장하고 하고 계셔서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도란사민은 기미에만 효과가 있는 약이기 때문에 그 약은 의미가 없어요.
그럼 주근깨였을 확률이.
뭐 주근깨든 아니면 잡티든 아니면 다른 색소 질환이든, 잡티라는 거는 사실 정확한 저희 피부과 의사 입장에서 봤을 때 정확한 그 진단명이 아니에요. 흑자라는 것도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정확히 알려면 제가 화장을 지우고 봐야 돼요.
You say you wanna make it happen. You know what I.